여러분 안녕하세요, 레블입니다. 래뇽! 오늘은 또 어떤 꿀팁을 준비해왔냐면 요즘 환경 문제가 많이 대두되고 있죠. 우리도 매일매일 그걸 해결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바로 분리수거예요. 분리수거 다들 하고 계실 텐데요. 충격적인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힘들게 분리수거한 것들이 100% 다 재활용되는 건 아니라는 건데요. 그건 바로 분리수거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에서 쓰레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도 재활용할 폐플라스틱을 일본에서 사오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분리수거가 헷갈리는 상황 5가지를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조금 더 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꿀팁까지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건더기나 면발 같은 음식물이 남았다면 음식물 쓰레기로 분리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이 빨갛게 물든 용기를 어디에다가 어떻게 버리냐인데, 분리수거 하면 첫 번째가 재질 아니겠어요? 플라스틱이니까 플라스틱에다가 버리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저도 불과 얼마 전까지 그렇게 알고, 하지만 이렇게 이물질이 묻은 오염된 플라스틱은 재활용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비닐도 마찬가지고요. 깨끗하게 헹궈서 플라스틱으로 분리배출을 해야 하는데요. 이게 빨갛게 물든 것들은 잘 지지가 않아요. 공감하시죠? 그럴 때 꿀팁은 바로 햇빛이 잘 드는 곳에다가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두면 신기하게도 하얗게 됩니다. 라면 국물뿐만 아니라 김치 국물도 마찬가지예요. 흰 옷에 김치 국물 튀었을 때 빨래에도 자국이 남았어. 햇빛 잘 들어오는 곳에다가 널어놓으면 신기하게도 하얗게 돌아옵니다. 컵라면 용기, 뭐 종이 재질이라든지 스티로폼 재질도 많죠. 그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판단 기준은 제거할 수 없는 이물이 묻었거나 오염된 용기는 재활용할 수 없다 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도 빨간기가 가시지 않는다, 혹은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거나 너무 번거롭다, 그런 경우에는 잘게 잘라서 종량제 봉투, 일반 쓰레기 봉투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가기 전에 추가로 비닐도 마찬가지인데요. 여기 제가 끓인 봉지라면을 또 예시로 들어보자면 이렇게 라면 겉포장지는 깨끗하죠. 깨끗한 비닐이기 때문에 재활용이 가능하지만 여기 소스가 묻은 비닐은 재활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물이 묻었고 깔끔하게 제거하기가 힘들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것도 깔끔하게 잘 싸서 종량제 봉투에 넣어야겠죠. 물론 헹굴 수 있을 정도의 오염이라면 헹궈서 잘 말려서 비닐류에다가 같이 분리배출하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깡! 매일 마시고 나오는 이 물병! 얘는 우선 재질 분류는 쉽습니다. 플라스틱! 그리고 최근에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무색 페트병을 따로 모으는 걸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이 색깔 없는 투명한 페트병은 고급 소재로 재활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섬유도 되고요. 부직포 같은 것도 되고. 근데 그 맥주병 갈색, 사이다병 초록색 이런 색깔 있는 페트병이랑 투명 페트병이랑 같이 섞이게 되면 재활용할 수 있는 질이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색 페트병만 따로 모으고 있는데 지금 커피를 타 마셔가지고 잔여물이 이렇게 남은 게 보이시죠? 그렇다면 이 물을 깨끗하게 씻어서 버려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깨끗하게 잘 헹궜으니까 이대로 플라스틱에다가 넣으면 될까요? 여기서 분리수거를 할 때 중요한 판단 기준 두 번째가 있습니다. 바로 재질이 섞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붙어있는 라벨을 제거해줍니다. 요즘 페트병은 환경 문제 때문에 기업에서도 라벨이 굉장히 잘 떼어지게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쉽게 제거됩니다. 뚜껑도 색이 다르고 재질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뚜껑까지 분리를 해서 순수하게 이 무색 페트병 부피를 작게 해서 플라스틱으로 분리배출하면 됩니다. 쉽죠? 그 다음 세 번째! 여름하면 이 시원한 맥주죠. 무알콜이긴 하지만. <laughs> 그리고 맛있는 파스타 혹은 잼이 들어있는 병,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죠? 내부에 남은 잔여물들을 헹궈내고 라벨 같은 게 붙어있다면 제거해 주시지만 이 프린트 같은 걸 어찌할 수가 없으니 잘 말리고 찌그러뜨려서 부피를 줄인 다음 맥주 캔은 캔류에, 잼병은 잼병은 유리류에 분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택배가 왔어요. 택배입니다. 여러분들도 택배 자주 받으시죠? 이 택배 상자 처리하는 방법입니다. 재질 우선 생각해보면은 종이에요. 그러면 잘라서 그냥 종이류에 배출해야겠다 싶지만 그 전에 섞이는 재질이 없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봐야겠죠? 택배 박스에 붙어있는 이물질이라고 하면 보통 송장 스티커 그리고 테이프 정도가 대부분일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떼어서 분리를 한 다음 택배 박스만, 종이만 부피를 작게 해서 종이 혹은 상자에다가 배출하면 됩니다. 스티커는 일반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다가 넣으면 되고요. 택배 얘기했으니까 말인데 스티로폼 택배도 많이 받잖아요. 뭐 로켓프레시 이런 거 시키면은 음식도 몇 시간 만에 빨리빨리 배달해주시고 하는데 마찬가지로 재질은 스티로폼이니까 스티로폼류에 분류하되 송장 번호, 스티커, 테이프 깔끔하게 제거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스티로폼 택배하면 한 가지 정말 헷갈리는 게 있죠. 아이스팩이에요. 이거 뭐 어디다가 버려야 할지 저도 굉장히 헷갈렸는데 일단 재질이 다르니까 스티로폼 박스에 넣어서 같이 버리면 안 되고요. 팩을 뜯어서 그 내용물을 버리고 씻고 헹구고 말려서 깨끗한 비닐 상태로 만들면 그 비닐 자체는 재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일 경우에는 아이스팩은 일반 쓰레기에 분리배출하면 된다고 하네요. 보냉팩뿐만 아니라 보온팩도 마찬가지고요. 참, 그리고 스티로폼은 음식물이 묻으면 스며들기 때문에 제거하기가 어려우니까 일반 쓰레기로 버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여기 어디 있어? 이거다. 짠! 다 쓴 폐건전지예요. 그리고 이 약 이런 것들 그냥 일반 쓰레기에다가 버리기 쉬운데 화학 성분 때문에 환경오염을 야기할 수가 있어서 이 폐건전지의 경우는 폐건전지함에 따로 모아서 버려야 합니다. 저희 아파트 경우에는 이렇게 폐건전지함이 따로 있고요.
혹시 그 거주하시는 지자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폐건전지를 몇 개 모아오면 새 건전지로 교환해주는 그런 사업들도 진행하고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따로 수거한다는 사실 꼭 알아주시고, 약 같은 경우에도 오래된 약을 그냥 쓰레기통에 넣어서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일반 가정에서 그렇게 버리는 게 아니라 폐약품들을 또 버릴 수 있게끔 약국에다가 이거 오래된 약인데 좀 버리고 싶다고 부탁을 드리면 버려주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분리수거가 헷갈리는 상황 5가지 정리해봤는데요. 여기서 꿀팁! 집에서 쓰레기가 생겼을 때는 막 버렸다가 분리수거장에 가서 하나하나 분류를 하려고 하면 너무 복잡하고 힘들단 말이죠. 그래서 애초에 집에서부터 분리수거를 해놓는 게 편리한데 저는 그걸 큰 투명 비닐에다가 했었거든요. 이렇게 비닐 따로 모으고, 근데 이걸 버리러 나갈 때 손잡이가 없어서 항상 불편하더라고요. 특히 유리처럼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들을 모아놓은 비닐은 들다가 찢어질 때도 있었어요. 한 3개만 모여도 바로 갖다 버릴 정도로 자주자주 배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짠! 바로 기본의 재활용 봉투예요. 사용 방법은 그냥 이렇게 뜯어서 하나씩 뽑으면 됩니다. 커팅이 한 장씩 이미 다 되어 있고요. 일반 비닐보다 탄탄하고 두꺼워서 잘 찢어지지가 않더라고요. 쓰레기를 모은 후에 어느 정도 차면 비닐 중간에 끈이 있는데요. 이걸 쏙 빼서 들고 버리러 가면 끝입니다. 쉽죠? 사이즈도 세 가지가 있는데 비닐 같은 부피를 좀 줄일 수 있는 것들은 30리터짜리를 사용하고요. 병이나 플라스틱에는 조금 더 부피가 큰 50리터짜리를 사용하고요. 종이나 박스처럼 좀 부피를 줄이기 어려운 것들은 요 80리터짜리를 사용합니다. 확실히 이 비닐 자체에 끈이 달려있다 보니까 일반 비닐 그 손잡이 만들려고 구멍 뚫다가 찢어지는 일도 없고 두께도 탄탄해서 조금 묵직하게 채웠다가 버려도 안심이 되더라고요. 두께가 있다 보니까 잘 안 망가져서 그냥 분리수거장 가서 안에 있는 것만 털털털털 털고 와서 오염이 되지 않았다면 다시 이걸 사용합니다. 절약하기 괜찮죠? 평소에 일반 비닐에 쓰레기 모아서 버릴 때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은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고요. 그리고 기본에서는 제가 앞서 장황하게 얘기했던 분리수거 기준들을 네 글자로 정리했더라고요. 비행분석. 비운다, 헹군다, 분리한다, 섞지 않는다. 간단하죠? 그럼 분리수거가 헷갈릴 때 비행분석 기억해주시고 이외에도 헷갈리는 상황이 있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ee you! 안녕!